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41장 말씀입니다. 에스겔 41장 1절부터 26절 말씀까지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소에 이르러 그 문 벽을 척량하니 이편 두께도 6척이요 저편 두께도 6척이라 두께가 이와 같으며
그 문통의 광이 7척이요 문통 이편 벽의 장이 5척이요 저편 벽의 광이 5척이며 그가 성소를 척량하니 그 장이 400척이요 그 광이 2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 문통의 벽을 척량하니 두께가 2척이요 문통이 6척이요 문통의 벽의 광이 각기 7척이며
그가 내전을 척량하니 장이 20척이요 광이 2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소니라 하고
전의 벽을 척량하니 두께가 6척이며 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광이 각기 4척이며
골방은 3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30이라. 그 삼면 골방이 전벽 밖으로 그 벽에 의지하였고 전벽 속은 범하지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이 그 층이 높아갈수록 넓음으로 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갈수록 전에 가까워졌으나 전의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전 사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밑 지대의 고가 한 장대 곧 한 자의 척이며
전을 의지한 그 골방 바깥벽 두께는 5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전 골방 사면에 광이 2척인데 뜰이 둘러 있으며
그 골방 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레 있는 빈터의 광은 5척이더라.
서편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광이 70척이요 장이 20척이며 그 사면 벽의 두께가 5척이더라.
그가 전을 척량하니 장이 100척이요 또 서편 뜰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장이 100척이요.
전 뜰터의 광이 200척이요 그 앞 동산 한 뜰의 광도 그러하며
그가 뒷뜰 뒤에 있는 건물을 척량하니 그 좌우편 다락까지 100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 뜰의 현관과
문통벽과 다리의 창과 사면에 둘러 있는 다락은 문통 앞편으로 둘러있어 땅에서 다리까지 널판으로 가리었고 창은 다리 같이였더라.
문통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면 벽도 다 그러하니 곧 척량한 대소대로며
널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이 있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하나가 있으니 그 네 그룹의 두 얼굴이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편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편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전 사면이 다 그러하여
땅에서 보니 문 뒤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
을 새겼으니 이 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 문설주는 네모졌고 내전 전면에는 식양이 이러하니
곧 나무 제단의 고가 3척이요 장이 6척이며 그 모서리와 옆과 면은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설 상이라 하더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휘장 곧 들판은 두 문짝이며 이 문의 휘장이 그 문의 휘장이며
이 성전 문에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편에는 닥침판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겼고 전의 골방과 디딤판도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에스겔서 41장 말씀은 어저께 40장부터 이제 시작된 성전에 대한 이제 묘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이 에스겔서는 이제 처음 부분에 이제 에스겔 소명이 이제 나오죠. 그래서 여러 가지 행태와 모습을 가지고 그 이스라엘의 그 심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뭐 몸으로도 막 그 쇼를 하고 막 여러 가지 막 인분을 태우라 그랬는데 그걸 또 어떻게 해서 이 쇠똥으로 이렇게 태워가지고 지저분한 음식을 먹고 이런 모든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멸망당할지 또 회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게 이제 너가 열심히 보여주지만 절대 아무도 듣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결국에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한 대로 이제 이스라엘의 멸망과 또 열국의 멸망의 소식들을 이제 선포하게 되는 이제 중간 내용이 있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아, 이스라엘이 망했다. 그 소식이 이제 들려온 다음에 이제 회복에 대한, 이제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것을 보여준다. 그 가장 중요한 내용으로 이제 이게 완전 끝이죠. 회복의 모습, 이제 성전의 모습으로 이제 40장부터 46장까지, 결국에 48장까지 이제 나오게 되는 거지만 어쨌든 그렇게 이제 나오는 내용에 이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성전의 이제 외적인 이렇게 모습이 나오고 이제 오늘은 이제 안쪽에 성소와, 성소 알죠? 성소에는 이제 그 성막에서는 이제 성소에 금등대와 이제 그 떡상과 또 향단이 있고, 그리고 또 이 지성소, 성소 안쪽에 있는 지성소가 있는데 지성소에는 이제 그 그룹이 지키고 있는 그 시은소가 있고, 그 박스에는 이 뭐라 그래요? 그 안에 이제 언약궤라고 하죠. 그 언약궤 안에는 이제 그 뭐 만나를 담은 항아리라든지 뭐 십계명의 뭐 돌판이라든지 뭐 어떤 그런 그 안에 이제 들어져 있는 이제 그 곳인데, 이 에스겔서에 나오는 성전은 약간 틀려요. 읽다 보면 뭔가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하지만 이 더 솔로몬의 성전은 이제 사람이 지은 성전이잖아요. 그렇지만 이제 이 에스겔 성전은 하나님이 지은 성전으로 이제 완벽한, 다른 모습으로 얘기하면 우리 불완전한 우리들의 모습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이제 완전한 그 회복을 허락하신다. 그래서 이 에스겔 성전은 완전 정방형, 사각형, 이게 정사각형의 모습을 아예 바깥에서 외형적으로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정사면에 맨 오늘 얘기하는 이제 안쪽의 모습이 뭐냐면 맨 위에 있는 벽 말고 옆에 있는 이 성전의 이 세 벽에 10개씩 그 골방이 있다는 거예요. 골방. 그래서 10개씩 골방이 있는데 그게 3층이어서 이제 30개 골방이 있는 이제 그런 구조. 그러니까 벽의 구조가 이제 골방 구조로 되어져 있다. 이제 그래서 그리고 이제 성벽, 이 성전 벽을 침해하지 않게끔 위층으로 올라갈수록 이제 넓은 방이 되는 건 뭐냐면 성전 벽을 이게 층으로 약간씩 깎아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점점 좀 넓어지게끔 돼 있는 그런 방들이 있다. 이제 그런 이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성경 본문은 읽어도 뭔 말인지 몰라요. 그래서 이런 본문은 이제 빨리 읽는 게 좋습니다. 빨리 읽는. 뭔 말인지 모르는데 뭐 깊이 읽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죠. 하지만 이제 왜 이런 걸 썼을까? 회복을, 이스라엘을 회복시킨다. 하나님은 이 성전의 그 모습을, 온전한 성전의 모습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을 이렇게 회복하겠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예배의 모습을 회복하겠다. 이제 어떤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의 내적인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럼 우리를 하나님은 우리를 이제 성전이라고 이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 성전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주님은 이제 머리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몸이고, 그렇죠? 그래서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다라고 하는 걸 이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그게 온전한 우리 신앙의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나님은 회복시키시는데 우리가 거기에 이제 어떻게 반응하며 나갈 것인가. 이제 이게 우리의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그런 본문이 될 수 있겠죠. 또 다른 면으로 보게 되면 또 예수님이 성전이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그렇죠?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킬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그 해석을 뭐라고 했냐면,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주님이 성전된 그런 삶을 사셨고 우리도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으로서 이 성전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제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때 주님과 연합된, 주님을 따르는, 다른 말 뭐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표현의 모든 모습은 이제 우리가 믿음의 삶의 그런 모든 모습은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다. 그럼 오늘 우리는 나는 지금 주님을 따르고 있는 것이냐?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도 주님을 따르는 거죠, 그렇죠? 주님 새벽 미명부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밤늦게까지 기도했죠, 그렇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하루를 살아가고, 그래서 하나님을 앞서간 적도 없고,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은 것이 없이 나아갔던 그 주님의 그 모습, 그것이 이제 우리의 신앙의 삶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그 내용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우리 성경을 읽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성경을. 그래서 매일 뭐 성경 읽어야 된다, 뭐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된다. 말씀을 뭐 읽고 나서 기도하는 그런 게 아니라, 뭐 그런 거는 이제 우리의 외적인 모습이죠. 그렇지만 그렇게 읽고 기도한다는 건 그 말씀대로 내가 살겠다고 읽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말씀을 잘 알고 이해하고, 그래서 그 말씀대로 내가 살아가려고 결심하고 하는 거죠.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제 결심은 하지 말라고 자꾸 얘기해요. 결심은. 결심이란 말을 이제 좀 바꾸면 이제 기도하고라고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묵상할 때 결심 열심히 해놓고 적어놓고 내 이거 하겠다 하면 절대 그날 못 지킵니다. 그거. 실제적으로. 사람이 의지가 그게 잘 안 돼요. 희한하게. 그러니까 내 자신이 너무 부족하다는 걸 꼭 알아야 돼요. 항상. 내가 주님의 뜻대로 내가 살고 있다. 그런 사람일수록 잘 못 삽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그럴 수가 없어요, 사람은. 내가 의지대로 딱 이거 하겠다고 해서 된다? 그런 사람은 여러 명 죽이고 자기가 그걸 하든지 아니면 못하는데 한다고 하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사실은 주님께서 내게 그렇게 하게 하셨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신앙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성전된 우리의 삶이 우리 그 성막 구조에서 나타난 것처럼 금등대, 성령의 충만함과 떡상의 그 말씀, 그리고 그 금향단의 기도잖아요. 그죠? 이 세 가지가 어우러지는 게 우리 신앙 생활이잖아요. 그것이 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고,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돼야 되는 게 구약부터 지금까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온전해져야 된다. 온전하게 돼야 된다. 정방형이 되듯이 온전한 그런 모습의 신앙이 돼야 된다. 한쪽으로만 치우치는 신앙이 아니라 정말 내가 주님을 따르는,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 있으면 그만큼 말씀 안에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나를 이끌으시도록 의지하고 최선을 다해서 나가는 삶이 이게 지탱이 돼야 되는 거지, 기도만 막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내가 막 열심히 뭔가 사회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산다고만 하는 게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분 그 병문안을 갔는데 평생 동안 하나님 나라 위해서 쓰임받은 막 그 국제 기도원 옆에서도 막 일하시고 막 엄청난 분이에요. 그래서 막 그 자랑을 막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그 부인이 아팠어요. 그 부인 되시는 분하고 평생 그렇게 하신 분이니까, 남편은 장로님이시고 나이도 많으시고, 그 부인하고 한참 얘기하다가 제가 딱 한마디 했습니다. 남편 그 돌보느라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냐. 이분 얼굴은 미소를 지면서 눈물이 핑 돌아요. 그분. 자기가 굉장히 막 엄청나게 하는 것 같아도 옆에서 다 도와줘서 한 거지, 실제적으로 자기 의지 갖고 하는 사람들 대부분 막 자기 굉장히 잘하는 것 같지만 정말 하나님이 하게 하시고 도와주셔서 한 거고 많은 사람의 희생을 통해서 한다라는 것을, 그래서 그 자녀들하고 만나서 얘기하면 지금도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 거 어필 한 번 못 하다가 평생 엄마가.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 신앙을 살아갈 때 나만 잘나서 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내 기도하는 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주 앞에 나가고 주님의 의지, 주님의 역사가 없이는 못했다고 고백하고 또 내 삶에서는 최선을 다하는, 그렇게 해서 정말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냥 많은 사람을 죽이면서 많은 일을 하는, 그건 사실 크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까 이것도 우리가 생각해 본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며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 앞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또 기도도 최선을 다하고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